안녕하세요, 찰리브라입니다. 지금 현재는 뭐 비트코인은 박스권 장세에서 계속 움직이고 있잖아요. 근데 오늘 오후 정도가 전 걱정되지 않냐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이따 저녁에 뭐 한 번 더 이제 살펴보긴 할 거지만, 전체 그러니까 비트코인부터 이더리움부터 라이트코인, 뭐 비트코인 캐시, 이오스 쭉 다, 그리고 시총 하위 중위에 있는 코인들까지 전반적으로 급작스럽게 막 빨간불이 돌아선다. 그리고 사람들이 막 광분에 찬다. 이러면 오늘 밤이 조정 장세고, 지금과 같이 뭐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이더리움은 200만 원도 지금 돌파 못한 상태에서 순환매 장세, 예, 시총 상위에서는 뭐 비트코인 캐시를 지금 올려주고 있는 상태, 그리고 라이트코인은 올려주다가 만 상태인데, 라이트코인도 지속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관찰을 하세요. 여기서 그냥 내리시기보다는 라이트코인 가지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뭐 이오스도 순환매 장세에서 아마 다시 올라가면서 8달러? 예, 8달러 뭐 9,000원대까지 다시 한번 슬금슬금 올라가지 않을까 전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뭐 XRP 가지고 계신 분들 소외감 느끼시겠지만 조금만 더 이제 기다려 보시고, 소송 날짜 전후로 해서 그때까지 좀 더 한번 견뎌보세요. 그렇게 이제 큰 장세 틀에서는 말씀드리고, 일단 또라이 코인 중에는 이 친구가 지금 움직이고 있고, 제가 가상자산 시장에 좀 어느 정도 돈을 좀 많이 넣기 시작했던 게, 사실은 저한테 선구자적인 입장을 주신 게 사실은 손정의 회장님이거든요. 소프트뱅크 벤처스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제가 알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신현성이라는 분도 중간에 알게 됐고, 티켓몬스터가 관계돼 있었고, 루나코인, 테라 프로젝트부터 해서 그걸 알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 믿었었고, 소프트뱅크가 움직이는 비전 펀드가 결국 알리바바하고 또 관련이 돼 있다. 그리고 알리바바의 앤트 파이낸셜하고도 다 사실 관련돼 있기 때문에 소프트뱅크 비전 펀드를 움직이는 그림자 금융 세력들은 소프트뱅크 자신의 손정의 회장 자금이 아니라 사실은 배후에는 그 미국 유대계 금융자본이 되게 많이 지분 참여가 많이 돼 있다는 거. 그 사실이 아마 저를 이 가상자산 시장에 이제 매력적이라고 보게 했는데, 큰 틀에서 우리가 언제쯤 조정 장세가 들어갈까? 언제쯤 다시 급상승의 장세가 될까? 왜 그런지에 관해서 이제 제가 이 뉴스를 보면서 한 번 더 이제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쿠팡이 이제 그 미국 주식시장에 IPO를 하기로 이제 상장되기로 이제 결정이 돼 있잖아요. 근데 소뱅에서 이제 움직이는 게 여기 토큰피디아, 그리고 디디추싱, 그리고 오토원그룹, 바이트댄스부터 폴리시 바자르라고 해가지고 인도 보험업체거든요. 여기 나와 있는 것 같이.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뭐 여러 가지 어떤 이 전문적인 하나하나의 기업들이 하나 두 개씩, 그러니까 순서적으로 아마 들어가기 시작하는 게, 일단 첫 타자가 2분기가 쿠팡으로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걸 말씀드리는 거는 우리 매크로 관점에서 주식시장과 가상자산 시장을 한번 매칭을 한번 시켜보자는 의미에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2분기라고 하면 3월달, 그러니까 4월달, 5월달, 6월달이거든요. 그죠? 그럼 그렇게 따졌을 때 지금 장세가 올라간다라고 하더라도 만약에 무슨 일이 생기면 3월달 중에, 그러니까 2월달도 물론 중요하지만 중간에 뭐 조정이 있긴 하겠지만 조금 조정이 들어갈 수 있는 거는 아무래도 3월달을 분기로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3월 초 정도가 한편으로는 이것도 분명히 시나리오상에 열어두시고 이제 보셔야 되고, 어쨌건 2분기부터 뭐 4월달, 5월달 이때쯤에는 가상자산 시장이 아마 더 많이 폭발을 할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하루에 뭐 1억씩 늘어나시는 분들, 그러니까 뭐 일주일 사이에 1억씩 늘어나시는 분들, 뭐 하루에 10억씩 늘어나시는 분들, 뭐 몇천만 원 늘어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나타나기 시작을 할 거예요. 자, 그리고 현재 도미넌스가 60.09인데 제가 그렇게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여기 보시면 핑크빛 장세라는 의미는 지금 상승하지 않는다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미온 쪽 라이트코인이나 뭐 몇몇 개 모네로라든가 지캐시라든가 특히 대시코인이라고 있는데 대시코인이 사토시 마켓에서 50% 정도 올랐어요. 이게 30만원 정도 되는 그러니까 30만원짜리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비싼 코인이 50%가 올랐다는 얘기는 진짜 alt 상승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그래서 어쨌건 순환매 장세 속이기 때문에 전체가 다 그린 칼라였다면 아마 제가 경고성 발언을 이번 영상에서 했을 텐데 지금은 뭐 제가 보기에는 그런 느낌을 안 받았고 60 거의 근방까지 다 왔어요. 예, 거의 근방까지 다 왔는데 60.44인데 이더리움이 아마 조금만 더 올라주면 아마 60을 깨서 내려가기 시작해서 언제 뭐 50까지 떨어질지 모르겠지만 50까지 떨어지고 또 시간이 지나서 40까지 떨어지는 구간이 오면 그때쯤 되면 아마 여러분들이 비트코인을 많이 확보를 해 가지고 계실 거예요. 예, 그때 정도가 되면 비트코인으로 아마 빠져나오시는 게 제가 보기에는 조금 좋지 않을까. 비트코인 비율을 항상 포트폴리오에서는 알트코인 상승장에 도취됐을 때는 분명히 비트코인을 챙겨놔야 돼요. 예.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그 찬스를 잃어버리면 알트코인은 50% 상승할, 100% 상승하고 50% 상승할 수는 있지만 빠질 때도 빨리빨리 빠져요. 예, 비트코인하고 분명히 틀리다는 걸 여러분들이 분명히 아셔야 되고, 역프리미엄 장세가 아직까지도 되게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원화 계좌 잔고에다가 그냥 곱하기 플러스 3%를 하면 돼요. 그러면 그게 원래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계좌 잔고예요. 그러니까 플러스 그냥 3% 하시면 돼요. 지금 거는 역프리미엄이 쌓여서 마이너스 3%짜리다. 예, 전체적으로 다 그냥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뭐 또라이 코인은 아직까지 많이 못 가고 있는데 또라이 코인의 제왕인 XRP는 재판 날짜가 22일이기 때문에 뭐 아마 소외감 비트코인 또라이 중에 이제 비트코인 캐시가 다시 올라가기 시작하니까 이오스 가지신 분들 그리고 XRP 가지신 분들 아마 힘드실 텐데 XRP는 어느 순간이 되면 저는 분명히 지폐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제가 아는 형한테도 이제 추천을 줘가지고 그 형도 이제 마지막으로 매수를 했던 게 300개, 300원에서 이제 매수를 끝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뭐 고맙다고 저한테 이제 자주 전화를 하는데 지켜봐야죠. 어떻게 될지. 어쨌건 재판 날짜가 있다는 거고, 여러분들이 이제 뭘 접하시든 어떤 매체를 접하시든 이 사람이 언급을 하는 게 2년 전에 언급하는 거랑 1년 전에 언급하는 거랑 그리고 한 달 전에 언급한 거랑 일주일 전에 그리고 당장 오늘 언급하는 거랑 일관성이 있는 사람들을 가만히 보시면 돼요. 그런 사람들의 분석을 추종하는 게 아마 더 약간 이렇게 우왕좌왕 하시는 분들 있죠. 나침반이 방향성이 없게 그러신 분들보단 아마 훨씬 더 중장기적인 관점에선 큰 수익률을 아마 가져갈 거예요. 저 같은 경우도 베리 실버트를 제가 제 방송에서 언급을 하고 디지털 커런시 그룹이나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계속 지속적으로 이제 언급을 드렸었던 이유가, 사실은 이 사람 같은 경우는 2013년부터 지금까지 매스미디어 기사를 다 찾아보면 한 번도 그릇되게 얘기한 적이 없어요. 본인이 얘기한 걸 지속적으로 지금도 똑같이 주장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쨌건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의 포트폴리오 추종하시면 단기적으로 시세에 약간 급락이 있더라도 분명히 큰 약간 좀 5년 텀, 10년 텀을 보면 엄청난 자산을 아마 누리실 거예요. 그 외에 다른 뭐 알트코인이나 이런 거 투자하시는 분들보다는. 그리고 디지털 커런시 그룹에서 지금 신규로 지속적으로 이제 델라웨어주 그 알트코인들을 지속적으로 이제 상장을 계속 시키려고 노력을 하잖아요. 특히나 이제 제가 바라봤을 때 에이다 코인은 지금 잠정적으로 조정기에 들어가 있지만 아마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다른 코인들 다 가만히 있을 때 그 친구는 먼저 치고 나갔어. 지금 정황상 봤을 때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 뭐 포트, 뭐 트러스트 상품 뭐 추가나 이런 거까지 언급되고, 또 하나 이제 코인베이스에 아직까지 상장이 안 돼 있거든요. 그래서 코인베이스 상장빨까지 노릴 수 있는 게 에이다 코인이거든요. 그걸 또 이제 보시면 되고, 어쨌든 일관성이 가장 중요하다. 제가 이것도 강조해서 이제 말씀드리고, 저한테 이제 구독자님 중에 스트라티스에 관해서 이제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이 있는데, 제가 언급하는 중에 아마 안 쌌다면, 지금 현재 가격에서 안 쌌다면, 뭐 제가 보니까 1,400원, 하한가는 1,300원대에서 1,400 뭐 몇십 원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이 친구는 이제 스트라티스는 제가 되게 오랫동안 봐온 친구예요. 5년 전, 5년 동안. 그리고 옛날에 이제 비트렉스에서 제가 좀 아픈 기억이 있는데, 그때 제가 비트코인 3개 넣고 9개 갖고 나온 적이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 친구가 비트코인 1개짜리가 비트코인 80개가 됐어요. 예. 제가 나오고 나서. 예. 그러니까 익절하고 나서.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어요? 그래서 지금 앞으로도 어떤 장세가 펼쳐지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소외돼 있는 종목인 건 사실이긴 해요. 근데 업비트에 보면은 있잖아요. 그래서 뭐 만약에 내가 리스크를 감안하고 지금 만약에 쏘지 않았다면 이 친구는 지금 보면 이더리움하고 관련하고 DeFi 메타하고 관련해서 스트락스가 이제 뭘 가능하게 한다 뭐 이런 플랫폼적인 뭔가 있나 봐요. 그거를 뭐 발표를 하나 봐요. 여기 보면은 3월 8일 날이에요. 근데 아직까지 시간적인 여유가 있잖아요. 지금서부터. 지금 오늘이 며칠이야? 14일이니까 아직 시간적인 여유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많이 안 쌌을 때 내가 짜투리 돈 있죠. 너무 큰 돈 말고 시총 하위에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시총 상위에 있는 코인에 거는 것만큼 너무 큰 돈을 넣으시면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좀 날짜적인 관점에서 아직 여유가 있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충분히 세력들이 건들만 하거든요. 예, 스트라티스를. 그래서 다른 코인 막 올라갈 때 안 올라가고 가만히 있다가 혼자 독고다이로 움직이는, 예, XRP도 약간 그런 경향이 있잖아요. 그런 친구 중에 이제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스트라티스 같은 경우도. 그리고 예, 차트적인 관점에서도 마찬가지로 예, 그럴 끼가 다분히 보일 만한 지금 현재 추세다. 그래서 저 스트락스 3월 8일 날 이제 날짜가 뉴스가 나온 게 한 요 정도 될 텐데 아마도 예, 향후에 이제 시세 진폭을 그리는 거는 그들이 아마 차트를 만들겠죠. 근데 당장은 쏘지 않겠지만 눈여겨 한번 봐두셔도 제가 보기에는 나쁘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대시코인은 예전에 이제 제가 비트코인 처음에 샀을 때 그때 대시코인 200원이었거든요. 200원. 예, 2만 원이 아니라 200원이었어요. 근데 지금 이게 제가 보니까는 250달러니까 한 30만 원 언저리 정도 아마 될 거예요. 한국 돈으로 따졌을 때. 근데 대시는 노드를 돌리려면, 마스터 노드를 돌리려면, 돌려가지고 이자를 받으려면 이 대시 이게 되게 많아요. 그리고 마스터 노드도 제가 알기로 다 찬 걸로 알고 있고, 호라이젠 같은 경우는 이거에 비하면 되게 싸요. 그러니까 그래도 많이 올랐죠. 그래도 많이 올랐어요. 근데 호라이젠 코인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 있죠. 지금 바이낸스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노드를 돌리시면 이자를 받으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secure node는 42개 있으면 한 개를 돌릴 수 있고, 그 슈퍼 노드는 500개, 예, 호라이젠을 가지고 계시면 한 개를 돌릴 수 있거든요. 거기에 맞게 이자가 또 틀려요. 예, 이자가 틀린데 어쨌건 그냥 두시는 것보다는 호라이젠이 아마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면 공짜로 내가 이자 수익 얻는 것도 되게 좋잖아요. 이거는 바이낸스에서 staking을 지원해주지 않기 때문에 그냥 두시는 것보다는 아마 나을 거예요. 근데 참고로 젠두가 첫 번째 아마 발행되는 게 2분기 정도에 아마 제가 보기에는 그 뉴스를 DCG에서 꺼내지 않을까라고 이제 전 개인적으로 생각하거든요. 젠두에 관해. 그래서 그때쯤이 코베 상장일을 도모하지 않을까 한편으로 하는데, 그때가 아마 젠두, 그러니까 호라이젠을 대거 매도할 시점이 한 번 정도, 오지 않을까라고 전, 그러니까 상반기에 한번, 2분기에 한번 보셔야 되고 하반기에 한번 두 가지를 아마 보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개수를 늘리셔가지고 노드를 돌리시면 충분히 이자 수익을 장래로 봤을 때 얻으실 수 있다. 지금 현재 시총이 85위, 대시코인은 훨씬 앞서 있을 거야 아마. 근데 어쨌건 진짜 큰 세력이 침발라 놓은 거는 사실은 지캐시나 호라이젠이나 익명성 코인 중에도 제가 개인적으로 보기엔 모네로나 대시보다는 조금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유동성을 지속적으로 세력들이 지금도 거래소에 계속 유입을 하고 있는데 1,500만 달러, 여기 보시면 1,500만 달러의 USDT가 바이낸스로 흘러 들어가고 있다. 스테이블 코인이 나가는 걸 조심해야 되는데 지금은 지속적으로 스테이블 코인이 거래소로 들어가고 있다는 의미는 사실은 지금도 올려줄 용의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금액이 커지면 그거는 비트를 올리기 위한 거거든요. 그래서 자세한 어떤 디테일한 빅데이터는 크립토 퀀트를 참고를 하시고, 그거는 뭐 거기 가입을 하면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그걸 보시면 되고, 그래서 뭐 특별하게 뭐 임팩트 있는 뉴스를 말씀드린 건 없는데 그냥 현재의 장세를 보시고 스트라티스 한번 눈여겨보시고, 호라이젠 가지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젠에 관해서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면서 노드를 한번 돌려볼까? 이렇게 한번 구상하시면 될 거라 생각합니다. 뚜렷한 방향성이 확 있는 장세가 아니기 때문에 불안한 상태에서 상승을 지속적으로 하네요. 어쨌건 나쁘지 않게 흘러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찰리브라운이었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